지역 통합 상생 플랫폼 ‘Gazi’가 이십삼 일 정식 오픈합니다. 세상을 가지다라는 슬로건을 표방하는 ‘Gazi’는 전국 케이블TV SO 칠십팔 개 권역의 지역 콘텐츠들을 통합해 한 곳으로 모은 지역 정보 포털 서비스입니다. 누구나 언제나 어디서나 지역 콘텐츠를 이용할 수 있으며 지역을 연결하고 로컬 콘텐츠로 소통하는 플랫폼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Gazi’ 프로젝트는 한국케이블TV방송협회가 추진하고 전국 지역 케이블 방송사들이 협력하여 진행했으며 홈초이스는 서비스 개발과 시스템 운영을 담당합니다. ‘Gazi’는 지역사회 정보와 소식들을 전달하는 뉴스 제공 서비스 가지뉴스, 지역의 행사와 맛집 등 복합적인 여행관광 큐레이션 서비스 어디가지, 각 지역 채널의 오리지널 콘텐츠를 무료로 시청할 수 있는 가지TV, 신선한 지역 특산물을 구매할 수 있는 커머스 가지마켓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편 오는 이십삼 일 정식 오픈하는 ‘Gazi’는 이월 이십삼 일 오후 두 시 이십삼 분까지 스토어에서 ‘Gazi’를 다운받아 가입한 회원들에게 추첨을 통해 다양한 경품도 증정합니다.